1편에서 국산차를 소개했는데 뭐 옷이나 장소와 똑같죠? 예, 편집자가 머리를 써서 잘랐다 가겠대요. <laughs> 구독자가 1000명이 될 때까지는 영상 편집도 대충 할 거래요. <laughs> 근데 벌써 우리 500만. 요즘에 막 i8 막 4000 view 뜨고 이러니까 구독자가 그래도 막 몇십 명씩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막 1000명 될 것 같고, 일단은 제가 자신 있는 이제 수입차로 넘어왔는데 제가 대부분 지인들한테 그래요. 지인들이 전화가 와서 아 진짜 나 한 2000에서 3000짜리 국산차 알아보는데 뭐가 좋아? 이러면 저 딱 그래요. 야, 그 돈이면 수입차 사. 네가 국산차 사서 감가되는 금액이나 수입차 사서 조금 수리해가면서 타는 금액이나 비슷할 거다. 그런 것들은 내가 도와줄 거다. 왜냐면 나는 이렇게 업자고 경쟁비 할 수 있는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제 지인들은 뭐 수리고 뭐고 다 저한테 전화해요. 너무 귀찮게 하는 것도 좀 있지만 그런 것들을 이제 서비스 해주면서 하는 건데, 일단 저는 1,500만 원짜리를 산다고 해도 수입차를 권해요. 친구가 차를 사러 왔는데 처음엔 뭐 호나 뭐 이런 걸 보더라고요. 1,500, 2,000. 그래서 제가 딱 한마디 했죠. 내가 추천해주는 차 한번 봐라. 뭘 추천하겠니? 저는 1,500, 그래서 골프 TDI 1,500만원짜리를 5만 킬로 정도 된 걸 추천했어요. 흰 색깔. 여자가 타기에는 흰색이 딱 좋거든. 딱 보여줬어. 시승도 해줬어. 디젤이야. 여잔데도 영업을 하거든요. 외국 회사에서 차를 타야 되고. 딱 타보니까 바로 구매를 하겠대요. 예.
오.
그래서 골프를 사가서 지금도 고맙다고 카톡이 와서 목베개도 선물해줬어요.
오.
지땡땡이거든요. 내가 볼 때 얘는 구독을 안 했어. <laughs> 골프를 사가서 되게 만족해. 그래서 나는 1000에서 뭐 1500, 1600까지 가신다. 골프 TDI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나는 남자다, 젊고 좀 조금 스포티한 걸 원한다. 1600, 700 정도에서 골프 GTD를 추천드려요. 그럼 GTD 같은 경우는 AMG body kit 같은 느낌이야. 골프에서는 GTD야. 바디도 다르고 엔진 자체도 조금 틀려. 그렇기 때문에 GTD가 사실 인기가 훨씬 많아요. 그거 워낙 이쁘게 나왔고 찾는 분들도 많아. GTI도 괜찮고. 그래서 그 정도 난 1000에서 2000만원, 1500 정도 이제 하면은 그걸 추천드리고, 가끔 이제 친구들이 이제 뭐 마세라티 뭐 이제 기블리나 이런 거를 찾는 친구들이 많아. 워낙 디자인 면에서 기블리 같은 경우는 솔직히 디자인이 이쁘잖아. 외관은 진짜 삼지창이 먹어준단 말이야. 그리고 가끔 안에 막 레드 시트 이런 거 있으면은 다 좋아한단 말이야. 꼭 찾는 애들이 있어요. 그럼 저는 야 5천만원 6천만원 주고 기블리 살 바에 1000만원 더 주고 파나메라 사라. 그래서 제 친구가 지금 파나메라 타고 있어요. 일단 5천대 세단 같은 경우는 저는 파나메라 디젤을 추천드리고, 아니면 4S 터보는 솔직히 좀 오버하고, 또 지인들이 이번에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출고한 거 저희 찍었죠? 내가 왜 그 형한테 콰트로포르테 사라 했냐? 기블리 같은 경우는 뒷좌석에 거의 무릎이 다 닿아요. 근데 콰트로포르테는 S보다 길기 때문에 그 형님은 어머님도 가끔 태우고 모시고 다녀야 되고, 시골 가서 막 사람들 막 태우고 자랑도 해야 되거든, 그 형은. 그래서 콰트로포르테를 추천한 거지.
그것도 SQ4를 추천한 거야. 근데 기블리랑 1000만원 차이밖에 안 나요.
오.
네, 1000에서 2000. 그럼 뭐 사야 돼요?
SQ4.
무조건 윗단계 SQ4를 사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엄청 지금 만족하면서 타고 있고, 어제는 카톡이 왔어요. 뭐라는 줄 알아요? 평생 자기 차를 관리를 하래. 나보고. 기사처럼. 사고가 나도 접수번호도 나한테 와. 통화를 해서 수리를 다 해놓으래. 거의 뭐 <laughs> 회장님이야. 그리고 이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차 좋아하는 사람들은 알 거야. 무난한 고성능 차들이 감가가 더 없어요, 생각보다. 5000에서 8000대까지도 나는 박스터를 추천해. 5000이면 981 가면 되고, 6000이어도 981 가면 되고, 7000이면은 981 GTS 가도 되고, 718 기본 모델 가도 돼요. 그 7, 8000대다 그러면 718S 가도 돼요. 왜냐면 포르쉐는 워낙 감가 방어 좋고 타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진짜 난리가 나는 차야. 박스터? 포르쉐에서는 엔트리잖아요. 엔트리여도 모든 차의 성능을 진짜 웬만하면 다 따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5000에서 8000까지 이제 스포츠카도 나는 무조건 포르쉐를 추천한다. 옛날 막 다 하는 말들 있잖아요. 아, 리스차? 나 이거 리스차야. 그럼 주차도 아니네. 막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야. 리스가 이전비도 안 들고 리스차 다 자기 그분들의 차예요. 명의만 빌릴 뿐이지 그 계약 기간이 끝나면 다 본인들의 차가 됩니다. 리스차라고 막 너무 그렇게 인식을 안 했으면 좋겠고, 리스차든 현금차든 할부든 자기의 능력에 따라 사는 거기 때문에 저는 리스차를 추천드리죠. 이자만 잘 따져서 하면. 왜냐면 고성능 차들은 이자가 워낙 뭐 이전비도 막 500만원씩 들어버리니까 이전비가 막 거의 대 500이에요. 그러면 리스는 승계받으면 이전비가 안 들어가요. 나중에 들겠지만.
3천만 원. 난 딱 3천만 원이 있다. 최고의 가성비 차를 하나만.
3천만 원이요?
네.
그냥 문기 입장에서라고 생각을 할게요.
네네.
29살에 건장한 천년이죠.
네. 네. 천년, 천년, 천년!
천년? 천년? <laughs> 3천만 원짜리 차를 산다.
네.
두 가지에서 고르라고 할 것 같아요. 벤츠 같은 경우는 3천만 원대 가려면 지금 완전 풀 체인지 됐기 때문에 너무 그렇고, 뭐 이것도 마찬가지지만 A7 아니면 528i 둘 중에 딱 디젤 가솔린 해가지고 528i에서도 M 스포츠 M팩으로, A7 같은 경우는 A7 3.0 디젤 추천해서 딱 두 대 좋은 매물 딱 놓고 비교해보라고 할 것 같아요. CLS 같은 경우는 나중에 팔기 어려울 것 같고, CLS가 옛날엔 진짜 인기가 좋았는데 요즘 신차도 그렇고 저는 좀 비추. 그렇게 해서 수입차 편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많으면 댓글에 뭐 악플도 달리겠지만 이런 질문들이 엄청 많을 거란 말이야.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날려주세요. 구독자 1000명 돼서 나도 돈 좀 벌어보게. <laughs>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